그러고선 얘기를 하죠. 대화가 이제 끝나는 시점에 운명이라는 말밖에 달리 할 말이 없다고 상철에게. 그리고 나서 또 질문을 해요. 뭐라고 질문을 하느냐? 나는 운명처럼 느낀다고 얘기를 해놓고 상철님도 그래요? 라는 질문을 하죠. 이건 너무 급했어. 일단 운명 얘기 나오면은 끝나는 건데 그냥 자기만 그렇게 표현을 했어도 됐어요. 근데 운명 얘기가 이제 나왔다라는 거는 또 급하게 옥순이가 자기의 카드를 꺼낸 거기는 한데, 상철이는 신중하다고 했잖아요. 조금 더 생각을 가져보고 천천히 다가가는 타입인데, 이제 옥순의 그런 어떠한 상철님도 그래요라는 대답에는 그냥 조금 더 대화를 해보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좀 회피를 했죠. 일단은 모든 대화에서 옥순이가 급한 모습이 막 보여졌던 건 아닌데 초반부에 급한 모습이 있었고 상철의 얘기를 잘 다 듣고 마음의 확신을 갖고 이제 마지막엔 진짜 확인 사살을 계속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너는 내 운명이라는 확인 사살을 시키고 싶었고, 내 마음은 이런데 네 마음은 어때? 라는 걸 대답을 듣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남은 거 누구예요? 영자. 대화가 이제 다 종료가 된 다음에 이제 다른 숙소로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그 문 앞에 입구에서 신발장에서 옥순이가 또 상철에게 질문을 하죠. 영자님한테는 어떻게 말을 할 거냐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상철이가 뭘 어떻게 얘기를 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죠. 그거예요. 순자랑 영숙 언니는 연상이라서 안 되는 거 이제 알았어. 알았는데 너가 영자에게도 관심이 있다고 했는데 영자 너 나한테 지금 100% 관심 있는 거 아니었냐? 이 대화에서. 근데 영자까지도 네가 관심이 없다라는 거를 나는 어떻게 뭔가 영자에게 전달을 조금 해줬으면 좋겠다. 나는 옥순이다라는 확신을 영자에게도 조금 전달했으면 좋겠다라는 질문의 의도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너가 영자에게도, 상철아, 너가 영자에게도 가서 나는 옥순에게 마음이 있다라고 확실히 전달해. 이런 의도가 있었다고 봐요. 그렇게 못을 조금 박아야 영수가 현숙과 그 옥순에게 약간 이렇게 조금 저울하다가 현숙에게 넘어가서 뺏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옥순은 한번 그 경험을 했어. 근데 언니들은 일단 다 제꼈고 영자라는 언니가 있는데 상철이가 영자라는 언니도 마음에 조금 있어 해. 근데 상철은 옥순에게 마음이 있다라는 거를 얘기는 해줬지만 영자에 대한 언급은 한마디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옥순이가 불안한 거야. 혹여나 이러다가 또 영자에게 이 상처를 뺏기면 어떠지? 이런 불안한 마음이 옥순한테는 계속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불안한 마음을 없애고 싶은 거예요, 옥순은. 그냥 빨리 나에게 다 다른 여자들 다 관심 없고 옥순 오로지 너야. 나 너한테 직진할 거야. 이 대답을 옥순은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상철이가 그렇게까지는 안 해주죠. 옥순이는 자기가 듣고 싶어 하는 말만 조금 듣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던 내 자신의 모습 있잖아요. 옥순 스스로가 생각했던 내 모습. 근데 옥순 스스로가 생각했던 그 내 모습을 상철이가 그냥 똑같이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운명론이 나온 거예요. 내가 생각했던 나는 되게 나는 인기녀의 도도해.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노력을 하는 사람인데 왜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나를 몰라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상철이가 내가 생각했던 내 모습을 그대로 관찰을 하고 내가 생각했던 내 모습을 나한테 얘기해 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옥순 입장에서는 우와, 얘가 내 내면을 알아봐 줬네? 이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운명론을 이제 펼친 거죠. 내가 생각한 대로 돼야지만 하는 타입이에요, 옥순이는. 그래서 자꾸 확인, 확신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그 대답을 들어야 내 마음이 놓이니까. 근데 어떻게 사람들이 다 내 생각과 맞아 떨어지는 말들만 해줄 수 있어요. 나랑 다 생각이 다른 사람들인데. 물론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아니잖아요. 내가 듣고 싶어 하는 말만 해주진 않잖아요. 옥순은 나한테 좋은 말만 해주면 좋아하는 타입 같아요. 일단 옥순님은 너무 자기가 듣고 싶어 하는 말들만 들으려고 하고 너무 조급하게 상대방의 마음을 확인, 확신받고 싶어 하려는 마음만 계속 이렇게 비춰지면은 상대방은 좀 피곤함이 느껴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담스럽기도 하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상철과 옥순의 그 가벼운 1대1 대화에 대한 리뷰는 끝이 났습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지금 뭐 옥순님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뭔가 좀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자기 자신을 굉장히 많이 사랑하는 사람 같습니다. 누구나 자기 자신을 사랑을 하겠지만 자기 애가 너무나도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나는 너무 이뻐, 너무 도도해, 나는 인기도 많아. 그래서 나는 계속 사랑받아야 돼. 계속 그 사랑을 확인해주고 확신을 줘야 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내가 차지해야 돼. 그리고 경쟁 상대들을 빨리빨리 물리쳐야 돼. 너는 나만 봐야 돼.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다 큰 어른들이 그런 옥순의 어떠한 그런 기운을 느끼는 거죠. 아우, 저 막내라고 해봤자 저거 뭐 우리랑 한두 세 살밖에 차이 안 나는 저 옥순이가 아우 저게 불려시 짓을 하는 게 보이는 거죠. 뭔가 언니들을 자꾸 견제하고 막 자기만 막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면서 옥순이를 좀 얄밉게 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